아, 역시 여름엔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어머, 이거 저 사람 봐봐요. 저 사람
뭐지? 왜 그러는 거야?
야, 민트 초코를 먹어? 너 어디 가서 내 친구라 하지 마라.
민트 겁나 맛있는데 뭐라는 거야, 이 생엠 자식이.
맞아 맞아. 특종입니다, 여러분. 민트 초코의 호불호에 관해 다툼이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자, 불호파 쪽에서 먼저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죠. 민트 초코 실화 인간이 주둥이에 퍼런 물질 민초가 맞는가? 치약이랑 똑같은데 왜 먹나? 그냥 초콜릿에 치약 올려 먹어라. 민트 초코를 보면 팔콘 펀치 꽂고 싶다. 애초에 색상부터 노맛임을 인정해야 한다. 학창시절 너와 아이스크림 한 통에 담았을 때 너가 담은 민초 맛이 번져서 난 못 먹고 네가 혼자 다 처먹었지. 그때 내게 드롭킥을 날렸어야 했는데 한입 정도 거르는 민트 초코를 먹는 내게 분노가 차오른다.
와, 오른쪽의 의견이 만만치가 않은데요.
Yeah.
민초파 쪽에서도 반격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신성하고 역대급인 민트를 어떻게 치약에서 나는 막가 또이또이 한다나. 달콤함과 시원함에 완벽한 하모니다. 백종원도 아이유도 나와 똑같은 민초단. 민초의 매력을 모르는 너의 미각 안타까워 춤을 추게 된다. 전국구의 민초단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있나? 이 발언에 책임질 수 있나? 너의 최애 엑스맨 피규어를 걸고 민초는 사랑이고 러브이고 아모르 아름다운 초록빛을 내지 않는가? 이렇게 고귀한 맛을 모르는 네 놈에게 분노 대신 연민이 느껴진다.
자,